구약 성경은 역사책이지 않습니다. 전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이나 이 책들의 가장 적합한 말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간증이라고 말하는 게 전 정확할 거다 싶습니다. 우리 가령 교회에서 신앙공동체에서 간증을 듣지 않습니까? 간증 들을 때 우리 역사책이라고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될 겁니다. 근데 반드시 간증에는 팩트가 있어요. 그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가고 있고 분명히 그 다음에 이런저런 일을 경험했고 그건 팩트입니다. 근데 가령 그 사람이 뭐 경제적으로 극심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어, 이런저런 도움을 통해 그 물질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. 요거 팩트예요. 그 사람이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해결되었다는 팩트이지만, 근데 그분이 아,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응답하셨어요. 절대 그건 팩트가 아닙니다. 사실 팩트인지 아닌지 입증하는 게 불가능한 일인 거죠. 근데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어려움 속에 있다가 그 어려움을 극복하게 된 이야기, 진짜 흔해 빠진 이야기입니다. 근데 예수를 믿게 되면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걸 극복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라고 말하게 되는 건 팩트 때문이 아니라 해석입니다. 그 사건을 하나님의 손길로 해석할 수 있게 되었다. 그게 저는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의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인 아닌 사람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는 팩트의 차이라기보다는 해석의 차이다 싶은 것이 있습니다. 가령 우리, 저도 그렇습니다만, 우리 아마 이 화면을 보시는 분들도 예수 믿고 인생 더 꼬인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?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사는 게 더 힘들어지고 더 버겁고 그런 적이 많지 않습니까? 팩트로는 우리 삶이 더 어렵다 싶은데도, 근데 우리 돌아서 보면 또 뒤돌아 생각을 해보면 어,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은혜다라고, 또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? 그게 우리를 빛나게 하는 거라고 저는 어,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신구약 성경을 읽을 때 팩트냐로 접근하게 된다면 놓치는 게 너무 많고 너무 많은 정도가 아니라 본질을 놓치게 될 거다 싶고요. 전 신구약 성경에 접근할 때는 이 사람이, 이 저자가 하나님을 어떻게 전하고 있는지, 하나님을 어떻게 증언하고 있는지, 그게 저는 관건이겠다 싶고, 그리고 그 시대마다 사람들이, 그 시대의 사람들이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했는지, 이게 저는 성경에서 우리가 읽어야 될 모습이겠다 싶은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구약의 가치는 결코 팩트 여부에 있지 않다는 것, 해석 여부에 있다 싶은 것이 있습니다. 뭐 그런 점에서 파생되는 게, 그래서 구약 성경 가지고 역사책을 쓰려면 무리가 너무 많이 생겨요. 왜냐하면 빈칸들이 너무 많고, 그 다음에 구약 성경 가지고 과학적인 이야기 하려고 해도 너무 힘들은, 힘든 것들이 생깁니다. 근데 이게 오해가 생기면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니 다 팩트야.
틀린 이야기인 거고요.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 과학적으로도 다 맞아. 이것도 역시 틀린 이야기입니다. 이 성경이 무엇을 위해 쓰여진 책인지를 어, 잘못 보았기 때문에 어, 분명히 하나님께 대한 열심인데도 틀린 주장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